배추 속잎 4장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털어주고 0.5cm 두께로 채 썰어 무침볼에 담은 후 예쁜 색감 더할 파프리카 4분의 1개는 얇게 채 썰고 단맛이 풍부한 적양파 4분의 1개도 얇게 채 썰기. 당근 약간도 곱게 채 썰어 더하고 향을 살려줄 깻잎 6장은 반을 갈라 0.5cm 두께로 채 썰어줬다. 단백질 담당 닭가슴살 1개는 칼등으로 두드려 펴서 앞뒤로 소금과 후추를 뿌려 밑간을 해줬다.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앞뒤로 노릇하게 2분씩 구워낸 후 접시에 담아 포일을 덮어 여열로 촉촉하게 익혀주기. 드레싱은 올리브오일 5스푼, 감칠맛 더할 멸치액젓 1스푼, 소금 3꼬집, 후추 약간 넣고 골고루 섞어줬다. 여기에 식초 2스푼 추가하면 상큼함까지 업그레이드. 설렁설렁 으깨지지 않게 잘 버무려 접시에 담고 촉촉하게 익은 닭가슴살을 0.5cm 두께로 먹기 좋게 썰어 얹어줬다. 마지막 포인트로 블루베리 올리고 그릭 요거트 크게 한 스푼 얹어 마무리. 달큰한 제철 배추에 촉촉한 닭가슴살과 요거트를 더해 먹을수록 건강해지는 풍성한 한 끼가 만들어졌다.